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한전 부채 이백조 돌파, 부동산에서 그 의미는 임대료 하락기 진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공기관 부채부터 보겠습니다. 한전하고 가스공사가 대명사인데 공공기관 삼십오 개 공공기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칠 년 부채가 칠백사십삼 점 칠조가 될 걸로 계획을 잡았다고 합니다. 칠십이조 늘어난 수치인데, 그런데 지금 팔조 원 자구 노력 추가 발굴해가지고 재정 건전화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오히려 부채는 칠십이조 늘어난다고 합니다. 요것은 이러한 논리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자산은 백오십이조 늘어나는데 부채는 칠십이조 증가하니까 율을 봤을 때, 비율을 봤을 때 건전해지는 방향이다. 이러한 논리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표를 보면은 결코 상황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전체 중장기 대상기관 부채 규모인데 파란색이 예전에 짰던 계획이고 빨간색이 이번에 짠 계획인데 많이 부채 규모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획 짤 때마다 부채가 증가된다. 골치 아프겠죠. 그래서 이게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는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도 마찬가지죠. 부채 비율도 예전에 짠 계획에 비해서 지금 짠 계획이 훨씬 더 부채 비율이 높습니다. 앞으로 계획을 다시 짤 시기가 오면은 그때는 이렇게 부채 비율이 늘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계획을 보면 이천이십칠 년에 백팔십팔 점 팔 퍼센트 부채 비율 요렇게 잡고 있는데 요거는 한전하고 가스공사 때문에 요렇게 높은 수치가 나왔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사에 보면은 한, 한전하고 가스공사를 제외하면은 백오십 퍼센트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관리될 전망이라 라고 하니까 관리될 전망이다 라고 하니까 한전하고 가스공사가 굉장히 부채 비율을 잡아먹는 기관이 되는 거죠. 그런데 한전하고 가스공사는 전기와 가스를 팔아서 회사를 운영을 하는 곳이죠. 매출이 급성장할 가능성이 크게 없습니다. 그러면 한전과 가스공사의 부채는 효율적인 부채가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죠. 당연히 부채 비율 낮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한전은 부채가 이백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부동산으로 넘어갑니다. 월세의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월세의 시세는 어떻게 형성되는가?
가장 중요한 것이 소득입니다. 소득. 소득 오백만 원, 여기서 주거비 예산이 책정이 되는 겁니다. 주거비 예산 이백. 그런데 관리비가 사십이면은 월세로 백육십까지 부담이 가능한 거고, 관리비가 백만 원 나온다. 그러면 월세로 백만 원까지만 부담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월세는 소득 수준과 관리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주택가격 폭등기에 정부 정책 방향은 관리비 꾹꾹 누르기였습니다. 관리비를 꾹꾹 누르다 보니까 한전 부채가 이백조를 돌파하는 상황까지 와버린 거죠. 그래서 관리비를 꾹꾹 누르면 월세가 상승되는 효과 또는 월세 가격이 방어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득은 조금 늘었는데 관리비를 꾹꾹 눌러가지고 동결시켜 버리면 생활이 나아진 것처럼 보이죠. 월세는 올라가죠. 주택가격도 올라가겠죠. 요게 주택가격 폭등기 정부의 정책 방향이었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관리비 그거 좀 눌러가지고 주택가격 상승 효과, 부동산 가격 상승 효과가 얼마나 되겠냐라고 하시겠지만 계산해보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관리비 월 십만 원 누르기의 효과 한번 보기, 보시겠습니다. 관리비를 한 달에 십만 원만 눌러주면 요게 일 년이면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여기다가 플러스로 저금리를 유지했죠. 이천십구 년 미국 기준금리 올릴 때 한국은 내렸습니다. 그래서 초저금리 기조까지 유지를 하다 보니까 백이십만 원 나누기 기대수익률 이 퍼센트, 기대수익률 자체가 내려가 버렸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육천만 원 매매 가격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달랑 한 가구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가구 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다른 부동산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 부동산들에서, 그 많은 부동산에서 육천만 원 매매 가격 상승 효과가 나타난다. 이것은 엄청난 겁니다. 그러나 과거의 잔치는 미래의 부채죠. 한전, 가스공사 부채 증가 시기에 관리비 꽉꽉 눌렀죠. 그거 뻥 하고 터질 겁니다. 서서히 터질 수도 있고 한 방에 터질 수도 있는데 분명한 것은 한전, 가스공사 부채 감소 시기가 왔다는 겁니다. 관리비가 늘어날 일만 남았죠. 그 이야기는 월세가 하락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소득이 증가하더라도 월세가 유지되, 유지가 될 뿐이고 소득 증가가 없다면 월세가 하락하는 분위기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부동산의 방향 당분간 안 좋습니다. 유동성도 머리 끝까지 땡겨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유동성 더 늘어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공기업 부채는 줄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관리비 늘어나죠. 관리비가 늘어납니다. 부동산 방향은 당분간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물건만 매수를 검토해야 된다. 특수한 물건만 매수 검토해야 되는 시기라고 저는 봅니다. 부동산 공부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부동산으로 이익을 보려면 지금 같은 시기에서는 엄청난 공부를 해야 되고 아파트는 아예 쳐다도 보면 안 되는 시기가 이미 왔다고 보여집니다. 보너스로 자영업 이야기도 하겠습니다. 자영업 권리금 계산 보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자영업 매장 인수하려고 어, 검토를 할 때 현재 권리금, 그 권리금은 전기, 가스 추가 인상분 미반영 수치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장기간 권리금 다운되고 임대료 하락이 이루어질 건데 충분한 시간이 지나서 그때 자영업 진입을 검토해야 골병 들지 않는다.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자영업 매장 인수를 검토한다 라고 한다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정말 정말 좋은 물건만 선별해서 매수를 해야 된다. 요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